다들 방치형 게임 잘하고 계시나요? 저는 아레나 컨텐츠를 가장 많이 해서 지금까지 아레나 위주로 영상을 올렸는데요. 최근에 아레나 영상이 안 올라오는 이유는 올릴 영상이 없기 때문입니다. 억지로 비틀어서 약팔이 영상을 올리면 올릴 수는 있습니다만 실전에 큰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이 아니라서 올리지 않는데요. 지금 아레나는 의적 2초 또는 세릴 2초만 할 수 있으면 이 deck one tool로 아레나를 할 수 있을 정도의 비스킷 운빨 메타입니다. 여기에 추가되는 것이 서리여왕. 지금 아레나는 서리 깃털 서리 연계가 승리의 키포인트입니다. 물론 서리를 아예 안 쓸 수 있는 덱도 있습니다만 전체 승률 및 범용성을 보면 서리 깃털 서리 연계가 매우 중요합니다. 서리의 위력은 아레나 조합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. 예전에 불파 서리 덱이 유행했었죠. 지금의 불파는 성능이 매우 좋지 않은 쿠키입니다만 이런 불파를 넣어도 요정왕 3딜 덱 상대로 승리할 수 있습니다. 물론 여기서 불파가 무엇을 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요. 처음 나올 때부터 호룡스달스 메타까지 필수 쿠키였던 달술. 지금은 인플레에 밀려서 아무도 안 쓰는 쿠키가 됐지만 마찬가지로 서리와 함께 한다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아레나에서 오랫동안 많이 사용한 쿠키가 자구마입니다. 특히 과거의 자클 one tool 조합을 4시즌 연속으로 사용해서 랭커를 유지했을 만큼 자구마는 아레나에서 좋은 쿠키였습니다. 지금은 아무도 안 쓰는 자구마를 다시 쓸 수 있을까요? 쓸 수 있습니다. 서리와 함께 한다면 말이죠. Ancient 쿠키 중에 가장 좋아하지만 지금은 간지만 남은 다카. 소울잼 출시 후 떡상만을 기다리는 다카를 과연 지금 쓸 수 있을까요? 쓸 수 있습니다. 서리와 함께 한다면 말이죠. 물론 다카 자리에 다른 쿠키를 넣어도 결과는 비슷했겠지만 그만큼 성능이 안 좋은 쿠키를 버스 태울 수 있을 만큼 서리 깃털 서리 연계는 현재 아레나에서 매우 중요합니다. 다음 패치에 딸크 마탕이 나오는데요. 만약 딸크가 시작 쿨 1초 고정에 아군 전체에 보호막을 줘서 지금의 2초 의적, 2초 세릴, 서기서 메타를 바꿀 수 있다면 아레나 메타가 크게 바뀔 수 있으나 그렇지 않다면 그 다음 신규 슈에 gemstone 등등이 나오지 않는 이상 계속 2초 의적, 2초 세릴, 서기서 메타가 지속될 것입니다. 2022년 1월에 올린 영상 스샷입니다. 과연 딸크 출시 후 아레나 메타가 바뀔 수 있을지 다음 패치에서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런데 저 때도 딸크와 서리를 같이 사용했었네요. 그러면 저는 딸크가 나오기 전까지 방치형 콘텐츠를 계속하겠습니다.